서초구에서 살고 있는 서른 살 청년입니다. 근데 왜 나왔냐면 전 공산당이 싫어요! 윤석열 대통령 감옥 가면은요, 탄핵되면은요, 이재명 대통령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 되면 공산화 되는 거예요. 탄핵 반대! 이재명 구속! 전라도 버스들이 쫙 와가지고 광주 버스를 쫙 와가지고 일사불란하게 조직적으로 움직인 걸 내가 봤는데 일 안 하고 공부 안 하고 운동권 했던 사람들 자유민주주의 하자! 여기 중국 아니야! 여기 북한 아니야! 자유민주주의 하자! 미국식으로 하자! 서초구에서 살고 있는 서른 살 청년입니다. 더불어 공산 아니 민주 더불어민주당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어서 왔습니다. 너네들 하는 거 인민민주주의야! 자유민주주의 아니야! 대중들 선동해서 인민 만들고 인민민주주의 하지 마! 자유민주주의 하자! 여기 중국 아니야! 여기 북한 아니야! 자유민주주의 하자! 미국식으로 하자! 언론이 진짜 더러운 게 문재인 집회, 조국 집회 하면은 국민들이 옹호하는 것처럼 방송을 해요. 언론, 야! 그거 국민이 아니야! 걔네들 다 민노총의 전문 시위꾼이야! 돈 받고 시위하는, 시위로 돈 버는 애들이야! 제가 서초동 대법원 앞에 살아요. 조국 집회에 몇만 명이 모였다. 제가 가봤어요. 진짜 있긴 있더라고요. 오만 명인지 있어요. 제가 벙이 쪘어요. 우와! 이게 실화야? 이게 정말 국민의 뜻인가 봐. 아홉 시에 전세버스들이 전라도, 광주 수십 대가 와서 일시 철수. 제가 봤어요. I saw it. I did it. 조직적으로 철수를 해요. 전라도 버스들이 쫙 와가지고 광주 버스를 쫙 와가지고 일사불란하게 조직적으로 움직인 걸 내가 봤는데 아무도 언론에서 안 다뤄요. 언론 정신 차려! 사실을 보도해야지. 제가 여기도 와, 와봤거든요. 사람들 일시에 철수하는 거 없어요. 전 종교가 없고요. 죄송하지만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도 아니에요. 근데 왜 나왔냐면 전 공산당이 싫어요! 이 나라가 공산화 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우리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세대가 전쟁터에서 죽어가면서 지켰습니다. 일 안 하고 공부 안 하고 운동권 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 돈 벌어가지고 자기 자식들 미국으로 반미하자 반미하자 하면서 다 미국으로 유학 보낼 때 공산화로부터 싸웠던 사람들은 다 지금 폐지 줍고 있습니다. 공산당은 좌우의 문제가 아닙니다. 공산당은 그냥 악이에요. 이건 옳고 그름의 문제입니다. 좌우의 문제가 아니에요. 윤석열 대통령 감옥 가면은요, 탄핵되면은요, 이재명 대통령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 되면 공산화 되는 거예요. 명이 북한 들락날락한 거 사실이잖아요. 공산화로부터 꼭 지킵시다. 이재명 구속!